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N 종합뉴스 진행의 문석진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뉴욕 한국일보, 뉴욕중앙일보, 기독뉴스 협찬입니다. 뉴욕주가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자에 대한 마스크 착용 지침을 전격적으로 해제했습니다. 십칠일 앤드류 쿠오모 뉴욕 주지사는 미디어 브리핑에서 뉴욕주도 백신 접종을 마친 사람의 경우 대부분의 실내외 상황에서 마스크를 벗어도 된다는 씨디씨의 새 지침을 수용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라 오는 십구일부터 뉴욕 주민들도 최종 백신 접종일로부터 두 주가 지나면 대부분의 경우에 마스크 착용과 육 피트 거리두기 의무를 준수하지 않아도 됩니다. 단 백신 접종을 완료했더라도 전철, 버스, 기차, 항공기 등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나 학교, 병원과 요양원, 홈리스 시설, 교정시설 등에서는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 또 아직 백신을 맞지 않았거나 기저질환 등으로 면역체계가 손상된 사람은 마스크를 계속 써야 합니다. 소매점 사무실, 식당과 체육관, 미용실 등 퍼스널 케어 서비스 등을 포함한 비즈니스의 경우 개인의 접종 여부를 확인할 수 없는 상황에서 마스크 착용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뉴욕 초대교회가 오월 십육일 주일 오후 다섯 시 창립 사십 주년 감사예배 및 김승희 목사 원로 목사 추대, 선교사 파송, 김승현 목사 담임 목사 위임식을 열었습니다. 뉴욕 교회협의회 증경회장 방지각 목사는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십 절을 인용한 은혜의 사십 년이란 제목의 설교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생명을 살리고 팬데믹 시대에 어려운 사람들을 돌봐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따라 새롭게 도약하는 교회가 되기를 축복한다고 축원했습니다. 김승희 목사는 이영은 집사가 대독한 답사를 통해 초대교회 사십 년의 목회를 마치고 막중한 선교 사역을 맡았다고 말하고 아내 김경신 사모가 이 감격적인 시간에 제 옆에 없으니 너무나 아쉽고 슬프다. 앞으로 선교사로 열심히 사역하겠다고 답사했습니다. 삼 부 담임 목사 위임식에서 증경노회장 문정선 목사는 역설의 삶의 비밀을 붙잡고 목회하는 목사가 되어지기를 바라면서 축하한다고 축사했습니다. 뉴욕 목사회장 김진아 목사는 권면을 통해 은퇴하고 위임받는 두 분은 하나님의 영적인 군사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김승현 목사는 답사를 통해 앞으로 목사님의 사역을 잘 이어가도록 노력하겠고 김승희 목사님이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실 때 기도와 물심양면으로 도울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다고 답사했습니다. 뉴욕 한인제일교회 원로 박효성 목사의 쾌유를 위한 제칠 차 합심기도회가 오월 십삼일 웨체스터 선교교회에서 열렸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뉴욕 한인 제일교회를 개척해 이천십구 년 은퇴한 박효성 목사는 이천이십 년 여름 동료 목회자들과 함께 해변에 나가 수영을 하던 중 파도에 머리를 다쳐 심한 부상을 입고 병원에 입원해 재활치료를 받았습니다. 지금은 자택에서 치료를 받는 등 많이 좋아진 상태입니다. 박효성 목사가 소속되어 있는 웨치스타 교회협의회 목회자들은 매주 월요일 박 목사의 집을 방문해 박 목사에게 마사지를 하며 근육을 풀어주는 등 박 목사의 쾌유를 위해 헌신하며 기도해오고 있습니다. 평등법의 해악을 설명하는 특별 세미나가 오월 십사일 프라미스 교회에서 대뉴욕지구 한인교회협의회 주최로 열렸습니다. 강사 김태호 목사와 김사라 사모는 평등법의 해악을 설명하고 평등법 반대 서명운동에 교회와 성도들의 참여를 호소했습니다. 첫 강의에 나선 김사라 사모는 평등법이 통과됐을 때의 해악과 혼란에 대해 설명하면서 평등법은 신앙의 자유를 훼손하고 가족에 대한 전통적 이념에 반하고 있다. 목회자나 평신도가 동성애를 죄라고 표현할 경우 처벌받는다고 비판했습니다. 김태호 목사는 평등법이 제정된다면 이를 어기는 교회와 학교, 단체들은 연방 주정부 및 지방세 면제나 인증을 박탈당할 것이라고 설명하면서 크리스찬들의 신앙의 자유와 권리까지도 총체적으로 삶의 모든 터전에서 억압을 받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CBSN 종합뉴스, 지금까지 제작 김기훈, 진행의 문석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